이거 거리를 원하는 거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되겠지. 보통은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라 한단 말이야. 근데 실제 문제에서는 엑스 투가 큰지 엑스 원이 큰지 안 나와 있어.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빼고 절대값을 꼭 붙여주셔야지만 거리가 되는 거다. 그래서 이게 일 번이야. 밑줄 칠게. 절대값 엑스 원 빼기 엑스 투라는 건 절대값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이거하고 똑같다. 그게 거리가 되는 거다. 그리고 엑스 원, 와이 원 하고 엑스 투, 와이 투 이거 사이의 거리라는 건 루트 엑스 원 빼기 엑스 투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 빼기 와이 투의 제곱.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배웠습니다. 중학교 때. 그래서 이게 거리고, 어, 또 너희가 아는 거 복습. 다음 페이지 삼백 페이지 넘어가시면 중학교 때 배웠던 거다. 오심. 어, 간단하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. 필요한 것들은. 채윤아 읽어봐. 오심. 어, 일. 무게중심.
일,
어, 첫 번째 세중선의 교점이죠. 세 개의 중심을 이어가지고 간단하게 할게 얘들아. 여기는 이렇게 됐을 때 무게중심. 여기서 중점을 찍어가지고 이어주시고 중점을 찍어가지고 이거 이거 중점이다. 이거 이거 중점. 중점을 찍어서 이어주시고 중점을 찍어가지고 이어주시면 이게 무게중심이 되는 거지. 이게 무게중심의 정의입니다. 다음 두 번째 거.
시점으로부터 이 대 일의 길이비를
어, 지금 바로 외워. 꼭지점으로부터 이 대 일이니까 이게 이 대 일의 길이비를 이루는 거야. 다음.
삼각형의
아, 우리 많이 했죠. 또 여섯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다 똑같다는 것도 무게중심의 성질이었어. 다음.
삼분의 y
오케이, 얘들아, 잘 볼게. 집중. 우리가 이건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건데 증명은 따로 하지 않을 것이고 이 점이 엑스 원, 와이 원이고 엑스 투, 와이 투이고 엑스 쓰리, 와이 쓰리 이거일 때 실제로 이 무게중심이라는 건 세 개의 좌표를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. 그래서 삼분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, 그 다음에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이거를 만족하는 게 무게중심이라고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. 다음.
최소가.
오케이, 얘들아 이것도 배웠다. 제발 집중. 얘를 보면 이렇게 할게. 잘 들어. 여기서 내가 P를 어디 찍을지 몰라. P를 내가 마음대로 찍어볼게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피에이의 제곱하고 이거의 제곱하고 이거의 제곱을 더했을 때 값이 제일 작게 되길 원해. 잘 들어. 그러면 그 점을 여기, 여기 찍을 수도 있고 여기 찍을 수도 있고 여기 찍을 수도 있잖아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다. 그게 제일 작길 원해. 근데 그게 제일 작아지는 점 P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무게중심 G를 찍었을 때 이거의 제곱, 이거의 제곱, 이거의 제곱을 더한 게 제일 작아진다고. 실제로 이 문제는 학교 서술형의 증명도 나온다 했으니까 좀 이따가 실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여튼 지금은 여기 있는 G를 풀었을 때, 찍었을 때 바로 하자. 어, 여기서 G를 찍었을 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최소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지. 컴팩트, 얘들아. 컴팩트 보시면 실제 이거 관련된 문제를 풀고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예전에 배웠지만 실제로 한번 복습을 해보고 증명까지 한번 해보기를 지금 어, 하겠습니다. 어디냐면 어, 오케이. 구십 페이지 밑줄치 문제 천이백이십일 번 시간 사 분 드릴 테니까 풀어봐. 천이백이십일 번 사 분 드릴 테니까 풀어보십시오. 시작해.